약간 립을 좀 탐하는 느낌 써.
하루씨 없으니까 이거 한타 해도 될 것 같긴 한데. 빨리 가야겠다.
날라갈게.
가는 중이에요.
이만 끝내겠습니다.
필주작해!
오케이.
나이스.
근데 우리 팀도 <laughs> 죽어버렸는데? 잠깐 잠깐 지금 카를로스 뷔페 즐기는 중. 진짜 뭐 위에서도 먹고 아래에서도 뭐 다 씻고 뜯고 맛보고 지금 다 하는 중.
나이스.
헬레나는 잡긴 했는데 이게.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 한중.
안타깝지만 너의 스페이스 빠지는 소리 들어버렸달까?
파티다, 파티.
아유 좋아 좋아. 어? 우리 팀 잘해.
내가 힐 줄게. 내 옆에 있어.
후. 아니, 이 세상에 가버릴 뻔. 어? <laughs> 아니 이, 이 정도면 트럭에 치이는 게 아니라 그냥 기차길에 몸을 던진 느낌이긴 한데. 어이 뭐냐? 뭐 결계인가? <laughs> 이건 또 뭐냐? <laughs> 아니 <laughs> 이건 또 뭐냐? 어? 아니 살려줬으면 가야지. 어? 왜 안 가? 어? 살려줬으면 가야지.
이 나갔잖아.
아니 케니스, 아니 케니스 안 죽은 자신에 대해서 분노 느껴가지고 바로 워터파크 개장. 여기서 바지 하나 딱 사주는 센스. 어?
내가 지킬 거야.
어, 나이스.
어 이상하다. 원래 불은 물을 이길 수가 없는데? 어 이상하다. 아니 불은 물을 이길 수가 없는데?
나이스.
이 각 하나만 노렸다. 방심하지 마라 적팀. 나 카를로스, 카를로스임. 아니 왜 벌써 돌아가냐? 어?
트로퍼는 내가 가져간다. 어? 아니 트로퍼도 뺏겼는데 덤벼? 오케이, 인정. 어, 잠깐 잠깐, 내 뒤에 누구 오는 거 아니겠지? 아, 크리가 안 터지네.
미안, 내 잘못이야.
헬레나 녀석 크리만 터졌다면 바로 죽었을 건데. 약간 운 좋게 살았달까? 저 헬레나 말하는 겁니다. 음.
아, 난줄?
뭔 미풍 사이클론이야. 어? 사이클론 죽이려고 이 악물고 방금 때렸는데 그냥 산 거 아니에요, 저 친구가. 어? 얜 어디가? <laughs> 쟤는 왜 가라는 길 안 가고 반성하고 있어, 벽 보고. 어? 지금 사이클론 온. 굉장히 아픔.
날 도와주겠니? 그래, 너희들은
주인이 있는 물건은
어, 더블 사클.
트루퍼, 팀원 다 가져간다. 서포트 오랜만에 하면 잘됨. 아, 저 닉네임 보니까 갑자기 또 커피 먹고 싶네. 아, 그 얼마 전에 제가 새로운 커피 한번 딱 먹어봤거든요. 그, 그 커피 이름이 그
날 도와주겠니?
무슨 아 돌치 커피인가? 무슨 돌치 커피인가 그 있거든요, 커피 중에.
날 도와주겠니?
그거를 딱 먹으니까 약간 좀, 아 그래 돌체, 아 그래 돌체 커피예요. 아 돌체 커피 그거, 아니 그 맛있더라고. 응? 약간 좀 달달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 좀 카페라테 대신에 먹으면 좀 좋은 느낌? 그거 먹으면 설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어! 저 설사했어요.
오?
네, 안 먹어야겠다. 음. 와, 정말 알고 싶었던 내용이었어요. 아유, 별 말씀을. 음? 아니, 알고 싶었으면 말해주지. 내가 뭐 대답해줬을 건데.
헤드 맞았다. 헬레나 맞았다. 헬레나.
살려주세요! 너 함정카드 빠진 거야. 어? 너 케니스야, 너 그거 몰랐구나. 어? 그 우리 우리 갱스터 형님 그 유희왕 함정카드 뒤집는 그 짤 너 모르는구나.
아메리카노나 드십시오.
어, 안 맞았나? 아니 그렇네. 까비. 오 초 뒤 사이클론 다시 생성, 생성 예정.
어마무시한 태풍이 몰고 올 예정.
산들바람 no no.
태풍을,
아주 폭풍, 태풍, 허리케인 뭐 이름 다 붙이는 그 무언가.
태풍을, 태풍을 부르는,
일단 근데 사클로 막타 노리는 그것도 좀 나쁘지 않은 퍼포먼스.
아,
약간 전략. 뭐 한방에 가버렸군.
사람을 죽이셨는데 어떻게 사람을 살리죠?
딱 걸렸어! 아니 근데 에밀리, 아니 에밀리 구르고 나서 그냥 폭풍 속으로 들어가서 막 방금 맞아 죽은 것 같은데. 아니 분명 헬레나 맞고 데미지 안 뜨다가 뭐 하다 갑자기 바람 속에 걸어가서 딱 맞아 죽던데. <laughs>